자, 안녕들 하십니까? 지금 조판에 짜져 있지만 조판에 짜져 있지 않은 것이 옵션입니다. 어떤 선택이 되어 있는 부분이 옵션입니다. 상을 고르는 거죠. 어떤 상을 고르는가, 어떻게 하시오? 자, 어떻게 하시오? 고르시오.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 중에 자기가 자기의 한 만큼 그렇게 골라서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선택입니다. 나머지는 다 조판에 짜져 있는데 그거는 자기가 한 만큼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걸 빨리 터득하셔야 됩니다. 저도 그것은 선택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런 선택을 하고 있다고, 그걸 깨달았다고. 설법을 마칩니다.